안녕하세요. 빅토리입니다. 오늘은 영상이 조금 늦었습니다. 끝나고 나서 복귀도 하고 새로운 연구 좀 한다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었습니다. 언제나 늘 연구를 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비록 오늘의 결과는 안 좋다 하더라도 하루 이틀 하고 말 게 아니기에 기운도 내고 연구도 계속 해야 합니다. 근데 오늘은 뭔가 기운이 없습니다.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의 결과와는 무관하게 몸에 힘이 없는 게 아주 힘드네요. 아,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. 어제 오랜만에 소주를 먹어서 그런가 봅니다. 늘 맥주만 먹다가 소주가 들어가서 오늘 몸에 힘이 없는 것 같네요. 이럴 때는 푹 쉬어야 좀 괜찮아질 텐데요. 그러지 못하는 게 아쉽습니다. 내일은 월초라 제가 하는 일이 조금 바쁜 관계로 내일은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연구를 많이 해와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영상 올릴 텐데요. 혹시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열려있으니 연락 주셔도 됩니다. 이제 보니 금액이 120까지는 올라갔었네요. 모르고 있었습니다. 몸이 안 좋아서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진행했었네요. 참으로 아쉽네요. 오늘은 졌지만 앞으로가 더 중요하기에 오늘은 짧게 인사 마치고 다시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